가계부를 쓰는 풀잎. 장예원. 연극 영화배우. 작은 아들이 군 제대하며 가지고 나온 거위의 꿈. 그 꿈으로 실제 아르바이트를 일해 일 년 남짓 연기학원에 심신을 묻는다. 그러나 그 꿈도 잠시 얇은 경제도구에 구멍이 나 스물세 살 다리를 찢는 고통과 함께 꿈도 산산조각 찢겨 나간다. 다 컸다 하나 돌보는 식구가 얇아 찢어진 상처 부위 출혈을 막기 위해 빠른 수술을 자행해야만 했다. 풀잎의 강한 인내력은 팥죽 상처 아물듯 신비할 만큼 놀라운 회복세를 가지고 왔다. 세종사이버 공간 작곡 공부를 취미로 삶터로 뛰어든 지 얼마나 되었을까. 주머니 속 목돈 일천만 원을 만지작거리고 있다. 붉은 신념 앞에 귀를 대고 기다렸다는 듯 별내동 이 선생님의 금줄 같은 동기부여는 풀잎에 촘촘한 가계부 작성으로 이어진다. 일엽편주의 처지, 쓸쓸한 주머니, 이 퍼센트의 럭셔리한 이자, 또박또박 그걸 받는 재미는 인생의 분홍빛 꿈을 빚는 일. 그 꿈은 조만간 현실로 다가올 것이 분명하다. 때론 힘들다고 징소리처럼 징징대고 어린아이 어른 신발 끌듯 심통 끌어도 태양을 닮은 저 뜨거운 믿음의 눈빛은 금방이라도 설익은 꿈 골고루 익혀 인생 밥상 위에 삼삼하게 차려놓을 것 같다.
이 선생님의 금줄 같은 동기부여는 신선했다. 내 마음의 영순위. 나는 진실로 이 선생님을 존경하고 사랑한다.